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했. 뭘 그치지 아니했습니까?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것을 가르치고 전도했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따라하시겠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그리스도라는 말은 예수는 사람 이름이고 그리스도라는 말은 직책을 말합니다. 그리스도라는 말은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은 자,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의 목적을 위해서 기름 부으심 받은 자. 이스라엘 말로는 메시아고, 이 희랍 말로는 신약 성경 기록한 희랍 말로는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말로 구태 번역한다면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구세주, 세상 모두를 구원하는 그런 분입니다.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용서와 영생으로 구원하신 그리스도. 우리 인생의 궁극적인 문제, 어머니 뱃속에서 10달 살고 이 세상은 약 100년 살고 이 세상은 뭐 영원한 지옥 아니면 영원한 천국인데 영원한 천국으로 구원하시는 그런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하는데 영생을 얻게 하신 예수 믿어서 우리를 멸망하지 않고 이 세상 멸망하지 않고 영생 얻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구원이고, 또 이제 그런 궁극적인 그 예수 그리스도 구원이 있는가 하면 궁극 이전에 이 세상에 뭐 안 좋은 성격이 좋은 성격으로 된다, 약한 자가 강한 자 된다, 추한 자가 정결하게 된다, 무능한 자가 유능하게 된다, 없는 자가 있게 된다, 뭐 못 배운 자가 배우게 된다, 바보가 현명하게 된다, 뭐 이런 이 세상적인 어떤 그 변화되는 그런 세상적으로 잘 되는 안 좋은 데서 잘 되는 쪽으로 구원, 이 세상 넘어 영원한 구원, 궁극적인 구원과 궁극 이전의 구원인데, 그것뿐 아니라 이 세상 삶 전체에 좀 예수 닮아가는 그런 삶을 말하기도 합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를 할 때 예수 닮아가는 삶을 말합니다. 요즘번에 제가 요즘번에 또 글을 썼어요. 비폭력 요새 문제 때문에 글을 썼습니다. 비폭력 평화가 살 길이다. 세상에 억울하고 원통한 일이 얼마나 많은가. 그 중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는데 죄 없이 피투성이로 십자가에 죽는 일보다 더 억울 원통한 일이 어디 있으랴. 그러나 막상 이 예수는 그 찔리고 상하고 징계받고 채찍 맞으면서도 저들이 모르고 한 일이니 용서해달라며 기도하셨다. 네 원수를 미워하지 말고 사랑하라 하셨다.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하셨다. 제자 바울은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한 일을 도모하라 했다. 원수 갚는 것은 인간이 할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일이라 했다. 칼을 가진 자는 칼로 망한다 하셨다.
끝없는 원수보복은 다 망할 일이기에 비폭력 사랑을 강조하셨다. 누가 이렇게 살겠는가? 그러나 러시아의 문호 톨스토이가 이를 강조했다. 인도의 성자 간디가 이었다. 흑백평등의 미래 아메리카 약속의 땅을 바라보는 미국의 말틴 루터 킹 목사가 이 길에 섰다. 바보 같은 이 좁은 길 끝에 생명평화가 있다. 원수 보복 폭력의 넓은 길 끝에 죽음 전쟁이 있다. 12.3 계엄령 내란 혐의 죄인이 조사받고 감옥에 갇히는 것은 법 앞에 만인이 평등하다. 대통령도 법 안에 있으니 당연하다. 그러나 여기에 불만을 품고 지난 119 주일 새벽에 태극기 부대 세력들 중 일부 젊은이들이 서부 법원을 침입 파괴했다. 구속 담당 판사를 잡아 보복할 목적이었다. 모두가 우리 시대의 최후의 보루인 사법기관이 이와 같이 당한 것은 역사상 처음이라 한다. 놀라운 것은 이 주동자들이 교회 전도사 등 신도들이란 말이 돈다. 그렇다면 이들은 영으로 시작하여 육으로 끝나는 자다. 예수로 시작하여 마귀로 끝난 자들이다. 폭력을 쓰니 폭력으로 망할 자들이다. 이렇게 썼습니다. 우리가 뭐 교회라면 예수 그리스도, 교회라면 언제든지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 사도신경부터 마지막 주기도를 마치는 예배, 모든 삶 속에서 예수 믿고 말씀 듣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성령도 받지 않습니까? 근데 이렇게 폭력을 쓴다는 말은 말도 아닙니다. 이 폭력을 쓴다는 말은 예수로 시작해서 정말로 마귀로 끝나는 겁니다. 근데 이 뭐 기독교, 특별히 지난 1월 19일 주일 새벽인데 새벽 3시에서 6시에서 그 새벽기도, 모든 교회가 새벽기도 하는 시간인데 법원에 기독교인들이 들어가가지고, 기독교 청년 들어가가지고 법원을 점령하고 또 뭐 담당 판사를 죽이려고 하고, 이건 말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은 배후에는 저기 거짓의 영이 있어요. 우리가 싸움은, 우리 싸움은 혈기, 역정, 인간의 싸움이 아니고 공중권세 잡은 자들, 어둠의 권세자들이 했는데 어둠의 권세 세력들이 있어요. 이 거짓이 난무하고 있어요. 뭐 정치 권력이 뭐 천공인가 만공인가 빠진인가 건진인가 뭐 지리산 도산가 뭐 무슨 도산가 이것도 안산 도산가 이런 막 도사들, 점쟁이들, 무속 이런 데 관련돼서 이 윤석열 대통령이 애초에 뭐 선거운동 할 때도 여기 뭐 왕자 써붙이고 나왔지 않습니까? 그 눈썹에도 흰 눈썹, 점쟁이 말도 흰 눈썹.
서울대학교 법대 졸업한 사람이 이 법대 졸업하고 우리나라 최고의 지성, 최고의 대학에 졸업한 사람이 요새 뭐 어릴 때 뭐 교회 다녔다고 하면서 요새 이런 무속 이런데 점쟁이 이런데 휘둘려 가지고 거짓이 많아요. 거짓이 많아요. 아니 그 저기 뭐 부정선거 말하는데 부정선거는 대통령이 주관한 선거 아닙니까? 근데 부정선거 있으면 창피하는 거 아닙니까? 부정선거 있다면 다 까발리고 조사해야 될 겁니다. 근데 조사를 다 해서 법원까지 다 대법원까지 가서 다 없어졌는데 이걸 자꾸 부정선거 있다고 해가지고 이 전방에 있는 공수부대를 풀어가지고 무슨 선거관리위원회 점령하고 또 계엄령 이걸 성공하기 위해서 국회의원들 체포하려고 한 거. 이건 전시체제 아닌 다음에야, 전시 비상체제 아닌 다음에야 이게 계엄령 불가능한데 국회의원들 함부로 체포 못 하는데 국무회의 다 결정나야 되는데 이런 거 다 하지 않고 점쟁이 말 듣고 무속신앙 갖고 이렇게 거짓이 많아요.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마귀에 났으니 너희 아비는 본래 거짓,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없으므로 거짓 말할 때마다 제가 서지 못하고 진리를 말하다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하는데 그는 거짓의 아비가 되며 요한복음 8장 44절 말씀처럼요. 이거 완전히 거짓이에요. 악마적인 거짓을 말하고 있어요. 입만 벌렸다면 거짓말을 해요. 뭐 걸핏하면 공산화 된다 그러고 뭐 선거 지면 다 공산화되고 선거 지면 다 선거 부정이 있어가지고 공산당도 뭐 어떻게 해서 뭐 어떻게 해서 이거 완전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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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요새 뭐 거짓말, 요새 거짓말, 거짓말, 이거 새빨간 거짓말인데 더보다 더 센 말이 윤석열 같은 거짓말이야. <laughs> 아니 뭐 이거 저기 뭐 조사받은 헌법재판소 제소받았는데 전부 거짓을 짜맞춰가지고 하는데 웃음이 나올 정도예요. 전 국민들이 다 웃어요, 웃어. 우스갯감이 되고 있어요. 이 거짓이 준동해요. 이 거짓 준동하고 이건 뭐 악마라 그러고 이게 악마가 악마의 눈에 악마만 보이는 거야. 이렇게 가지고 이건 뭐 두드려 부수고 뭐 두드려 부숴 잡아 죽여야 된다 이러는데 이 거짓의 말을 듣고 거기 준동해가지고 막 그냥 폭력을 쓰고 하는데 거짓의 말을 듣고 거짓에 연루돼 가지고 거짓에 충동받아 가지고 막 불사지르고 막 두드려 부수고 죽인다. 이건 아니 <laughs> 사법기관을 어떻게, 대법원을, 법원을 어떻게 두드려 부숴 그래. 마지막 우리 사회 마지막 최후 보는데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유지하는데 교회를 통해서 유지하시고요, 가정을 통해서 유지하시고요, 정부를 통해서 유지하시고 노동 경제를 통해서 유지하세요. 하나님의 창조 질서, 하나님의 세상 유지 질서의 가장 중요한 그 사법기관이에요. 사법기관의 그 판단을 받지 않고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사법기관을 두드려 부수고 이거 뭐 한다면 이건 판사를 죽이려고 한다면 무정부 상태죠. 무정부 상태 같은 상황이에요. 이건 세상 끝내자는 거예요. 이 세상 끝내자는 거, 이게 뒤에 배후에 거짓 마귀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철저히 징계하는 일이 있어야 될 겁니다. 그리고 정말로 이 시대, 이 집단 지성, 이 시대, 지상신 시대에 더 이상 거짓에 연루되지 않고 판단해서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는 그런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대망하면서 하나님이 원하는 이 참된 거룩한 삶 질서, 진리의 질서, 이 사랑과 정의의 이 질서가 유지되어야 되겠습니다. 적어도 부부싸움 하는데, 아니, 솥을 깨지 말아야 돼. 부부싸움 아무래도 된장, 김치도 깨지 말아야 되거든요. 싸워도 가정을 다 불사지르고 법원을 불사지르고, 이거는 공산당들이 하는 짓이, 공산당이 전에 왔을 때 전쟁 따는 건데, 멀쩡한 대낮에, 멀쩡한 세상에 무슨 계엄령도 선포하고, 거짓 어떤 선동하고, 계엄령 선포하고, 그걸 이걸 옳다고 주장하고, 이거는 교회가 할 일이에요. 더구나 교회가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게 세상에 이러니까 그 종교 신뢰도에서요, 불교가 1등이고 천주교가 2등이고 원불교 3등이고 기독교가 4등이에요. 꼴등이에요. 기독교가 되먹지 않다는 거죠. 이 세상 보기에 기독교가 완전히 거짓의 기독교고 거짓에 연루돼가지고 이상한 짓을 한다는 거예요. 그냥 광화문에 태극기 흔들고 뭐 성조기 흔들고 뭐 이스라엘기 흔들고 뭐 이상한 짓을 한다는 거예요. 거짓말을 하고 거짓 선동을 하고 거기에 폭력을 쓰고, 이거는 진짜 교회 아무리 전도해도 안 돼요. 아무리 이런 거 볼 때 아무리 전도해도 안 되고, 이거 아무리 잘 보려고 해도 기독교 세상이 볼 때 기독교가 뭔가 저 사람들이 무슨 저 사람들이 믿는 예수가 그런가 그렇게 볼 겁니까? 세상 사람들이 이 한국 기독교 초창기의 어떤 진리의 입장, 입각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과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 사랑, 정의로 말미암아 세상이 희망이 있고, 그리고 나라와 민족이 독립된다는 희망을 안고 그래서 처음에 모였는 그런 기독, 그 당시에 적은 인구로도 큰일 했어요. 3.1 만세운동을 일으킬 정도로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 기독교가 오늘 거짓에 연루되고 거짓 세상으로 판치고 거짓에 대한 거짓을 그 참이라 생각하고 거짓 그 결정에 대해서 거짓에 대해서 막 불사지르고 막 파괴하고 그 판단한 사람을 거짓 판단했다고 해서 판사를 막 잡으려고 하고, 이건 너무하지 않습니까? 이건 기독교가 하는 게 아니에요. 악마적인 것이, 악마가 하는 거예요. 악마의 장난에 놀아나면 안 됩니다. 아무리 옳아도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정말로 마틴 루터 킹이 얼마나 억울하고 원통했겠어요. 근데 절대로 폭력 쓰지 않도록, 흑인이 폭력 쓰지 않도록 울고 물며 기도하고 비폭력으로, 분노가 있어도 비폭력으로, 비폭력적인 여러 방법, 마하트마 간디가 한 것처럼 비폭력으로 막 불사지르고 또 보복하고 또 보복하고 보복하고 흑인 백인이 계속해서 막 전쟁하는 그런 미국이 아니라 정말 폭력 없이 하늘 뜻을 받들어 하늘 뜻을 이루어가는 그런 것으로서 미국 마틴 루터 킹 목사가 좋은 방향 잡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다 만족되는 게 아니에요. 언제든지 덜 악한, 다 만족이 안 돼도 덜 악한 방향을 잡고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 방향으로 무슨 일이 있어도 아무리 분노가 치밀어도 그건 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성령에 이끌리고 어떤 교회도 폭력을 쓰면 안 돼요. 주먹을 쓰면 안 돼요. 교회가 싸우면 안 돼요. 교회가 싸움의 주역이 돼서는 거룩한 이런 논쟁하고 다 protest 해도 이 거룩한 쪽으로 이렇게 방향적으로 폭력을 쓰면 안 돼요. 나폴레옹이 하는 말이 저기 폭력을 써 전쟁에서 다 죽이려 했는데 정신 차리고 보니까 세인트 헬레나 섬에 정신 차리고 보니까 정신 차리고 보니까 아우 나는 뭐 칼로서 세상 다 하려고 했지만은 나사렛 예수는 칼 한 자루 총 한 자루 없이 세상 사람들을 구원했다는, 세상을 잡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짓에 휘말리지 않고 끝까지 사랑과 정의를 외치되 끝까지 비폭력 사랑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보여줘야 되겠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구세주 외우지만 말고 예수 그리스도의 거짓 없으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인내로 예수 그리스도 원하는 좁은 길을 걸으면서 주 예수 없다고 하는 시대, 주 예수 살아계신 증거를 보이는, 주 예수를 보여주는, 누가 니체가 말했습니까? 딴소리 하지 말고 너희들이 믿는 예수를 보여달라 그랬어요. <laughs> 예수 죽었다, 하나님 죽었다, 너희들이 믿는 예수를 보여달라 그랬어요. 우리가 이렇게 예수다운 예수님 믿으면서 예수님의 사랑과 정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늘 뜻을 이루되 끝까지 끝까지 비폭력으로 예수님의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넓고 큰 가슴으로 악을 악으로 갚지만 악을 선으로 갚으면서 예수 그리스도라고 외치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 세상 구원의 살길이라고 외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